안녕하세요. 대전 강남한의원 이강한 원장입니다. 오늘도 혀사진을 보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구건조증이 생기면 눈이 말라서 뻑뻑해지고 쉽게 피로한 느낌이 듭니다. 시야가 뿌옇게 번져 보이기도 하고 찬바람을 맞으면 눈물이 줄줄 나기도 하는데요. 이런 안구건조증이 있으면 결막의 염증이 더 쉽게 생길 수 있습니다. 결막염이 생기면 눈이 간지럽고 빨갛게 충혈되는데요. 눈 안에 모래알이 들어갔을 때처럼 까끌거리는 이물감과 통증이 느껴지고 눈곱이 많이 끼는 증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결막염은 안구 표면에 지속적인 손상을 주기 때문에 평소에 눈이 건조하고 결막염도 자주 생기는 분들이라면 안구건조증의 원인을 찾아 치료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한의원에서는 그 원인을 찾는 방법으로 혀를 보는 설진과 맥진, 체질 검사 등을 진행하는데요. 한방에서 눈은 간과 연결되어 있다고 봅니다. 이 혀사진을 보면 간 영역인 혀 가장자리가 붉어져 있습니다. 이런 경우 간에 열이 쌓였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간에 열이 쌓이게 되면 눈이 건조해지게 됩니다. 여기서 눈이 건조해지는 과정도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눈물 분비 자체가 적어지는 경우인데요. 이럴 때는 몸의 진액을 보충하고 간열을 보해주는 약재를 써야 합니다. 두 번째는 간열이 안구로 올라오는 경우입니다. 눈물 생성은 잘 되어도 눈에 열기가 있어서 증발량이 많으면 건조해질 수밖에 없는데요. 이럴 때는 간에 뭉친 기운을 풀어서 열을 내려주는 약을 써야 하고요. 또 눈이 가려울 때는 알레르기 증상을 줄여주는 약을 가미하게 됩니다. 안구건조증에는 침치료도 효과가 좋습니다. 머리와 눈 주변 혈자리에 침을 놓는데요. 모두 아프지 않은 부위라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요. 그리고 평소에 눈을 자주 쉬어주는 생활관리도 아주 중요합니다. 수시로 눈을 감고 일 분 이상 눈 휴식을 취하는 동작을 해주시는 것이 좋고요. 모니터나 스마트폰을 오래 봤을 때는 멀리 떨어진 곳을 봐서 눈 근육을 스트레칭 해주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저희 네이버 블로그와 유튜브 채널에서 안구건조증을 검색하시면 다양한 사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